네, 오늘 밤 우리는 하나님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네, 송구영신이라는 그 단어적 의미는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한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지금 송구영신의 시간에 어떻게 합니까? 음식점이나 술집에 가서 망년회라고 하죠. 왜냐하면 지난해 그 다 잊어버리자 그래가지고 망년회인 거예요. 송년회, 이제 그냥 묵은 해를 보낸다 해가지고 또 송년회라고도 하죠. 이렇게 이제 술집이나 음식점에 가서 술 마시고 놀면서 이제 이런 걸 잊어버려요. 그렇게 이제 하면서 송구영신의 시간을 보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저 정동진에 가가지고 아침 일찍 가서 해맞이를 하면서 송구영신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요즘은 또 해외여행도 많이 가고, 어떤 사람들은 내년에 운세를 봅니다. 토정비결, 점도 보고, 또 어떤 사람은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기도 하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송구영신의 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오늘 그런 말씀이에요. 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송구영신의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지난 한 해를 여러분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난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잘못한 거, 불순종한 거, 불의한 거, 그리고 죄를 범한 거, 불충한 것이나 이런 것이 주님 앞에 있다면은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고 용서함을 받아서 여러분 새롭게 우리가 출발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해가 바뀐다고 해서 내가 어떤 그런 죄악되고 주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걸 그대로 가지고 새해를 시작하면 여러분 새해가 새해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완전히 주님 앞에서 다 그 합당하지 못한 것을 청산하고 주의 보혈로 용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우리가 회개하고 잘못한 것, 죄 지은 것, 불의한 것, 불순종한, 불충한 것들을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고 나면은 주님께서 새롭게 되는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또 하나 해야 될 게 뭐냐면 잘못된 것을 고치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있는 어떤 나쁜 습관이나 버릇이라든가 잘못된 언어 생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쳐가지고 새해를 시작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의 언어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항상 할 수 없다, 나는 못한다, 안 된다, 그런 사람은 할 수 없게 되고 못하게 되고 안 되는 거예요. 또 파괴적인 언어, 그런 언어를 쓰는 사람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해도 안 돼. 그래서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주님이 행하신다고 말씀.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이 네 혀에 달렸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조금만 힘들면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 좀 어려운 인생에 미치겠어, 환장하겠어, 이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이런 잘못된 언어 습관을 이걸 바꾸지 않고 새해를 시작하면은 여전히 여러분 죽을 일, 미친 일, 환장할 일 생기는 거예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더 좋아질 것입니다. 앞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고난도 내일에는 그것이 영광이 될 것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 절대 긍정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여러분 창조적인 언어, 성공적인 언어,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정말 여러분이 항상 언어 생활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우리가 이것을 잘못됐다면 내 마음속에 정말 그런 다짐을 하고 이걸 바꿔가지고 새해를 시작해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해도 언어 생활이 바뀌지 않는 사람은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축복을 못 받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이 좀 힘들면 미치겠다, 힘들어 죽겠다 이런 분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그 언어 습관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돌아봐야 된다 했는데 잘못된 거 있으면 회개하라 했죠. 이런 또 잘못된 습관 고쳐야 될 게 있으면 고쳐야 돼. 세 번째, 끊지 못한 것을 끊어버리고 그리고 여러분 새해를 시작해야 됩니다. 술, 담배 그리스도인으로서는 먹어서는 안 될 거예요. 피워서는 안 될 것인데 건강에도 안 좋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끊어야 돼요. 신앙생활에 해가 되는 여러분 모임 그 이제 올해로 끊으시기 바랍니다. 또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나에게 신앙과 삶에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여러분 인정에 얽매이지 말고 그걸 끊어야 돼요. 그리고 내 인생의 실패의 고리, 불행의 고리를 과감하게 끊어버려야 여러분이 새해 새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어요. 저는 보면은 특히 이제 어떤 분들이 보면요, 뭐 결혼을 잘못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계속 그 불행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평생을 그렇게 불행하게 살다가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실패의 고리, 불행의 고리, 내 삶에 어떤 해를 주는 그런 게 있으면요, 결단력이 있어야 돼요. 과감하게 그것을 끊어버리고 새롭게 출발해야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와, 그걸 끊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아무리 여러분이 그 고리를 끊지 못하면은 계속 올해도 그랬는데 내년에도 그래, 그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해 새로운 삶을 살면 이해가 가기 전에 자신의 지난 1년 동안을 돌아보면서 합당하지 못한 하나님 앞에 죄가 있으면 철저히 회개하고, 그리고 내가 고쳐야 될 것이 있으면 확실하게 고치고, 끊어야 될 것이 있으면 확실하게 다 끊어버리고 새해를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에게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주고 해를 입힌 사람들을 여러분 용서하시고 새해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과거의 아픔과 고통에서 벗어나고 거기에서 얽매이지 않게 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해가 바뀌어도 고통이 계속되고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 그것은 뭐냐면 나에게 어떤 해나 고통이나 상처나 아픔을 줬던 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그걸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내 삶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이 우리를 용서했잖아요. 우리 주님의 은혜로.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우리들이 나에게 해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상처를 준 그런 사람들을 아주 여러분이 마음에 각오하고 결단하고, 내 감정으로서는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의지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기 때문에 그렇게 용서하고 새해를 맞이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요. 욥기 여러분 42장 10절 말씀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욥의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기 보면요, 욥이 어려울 때 친구들이 와가지고 계속 욥을 비난하고 공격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욥이 그 친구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축복을 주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이걸 한 20년 전인가 이런 설교를 한번 했는데요, 용서에 대한 설교. 근데 그때 어떤 집사님이 저희 교회에 이제 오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굉장히 그런 게 마음에 아주 누구에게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그런 아픔과 상처가 있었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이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삶이 망가지고 결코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고 하면서 제가 이 욥기 42장 10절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이 안 되면 의지적으로라도 해라. 그리고 그거를 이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겠지 않냐. 그러니까 그 설교를 듣고 이분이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이 설교 듣고 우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자신에게 고통과 어려움을 줬던 사람을 용서하니까 과거로부터 이제 그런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더라고요. 몇 년 전에도 제가 이런 비슷한 설교를 했는데 우리 교회에 나오는, 지금도 나오고 계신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우리 젊은 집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그 여동생하고 굉장히 그런 어려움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날 설교 듣고 여동생한테 몇 년 만에 전화하니까 동생이 놀란 거예요. 갑자기 오빠가 무슨 일로 전화 한 번도 안 하던 사람이. 그래서 관계가 여러분 그때부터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삶의 놀라운 축복을 문을 열어주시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아마 여러분에게 살아가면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 보통 내가 어떤 사람에게 상처 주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준 것은요, 나는 기억을 못해 잘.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준 아픔이나 상처나 고통은요, 그걸 잊지 못하고 계속 그걸 안고 있는 경우가 많아. 여러분, 주님의 우리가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가 용서를 받았고 사랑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새롭게 시작을 해야 돼요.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형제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그래가지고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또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가고, 형들을 생각하면 어떻게 돼? 이 나쁜 놈들 속으로 막 이를 득득 깔면서 내가 나가기만 하면 원수를 갚겠다. 보디발 아내 이 못된 여자, 내가 어떻게 나가기만 하면 너를 용서치 않을 거야, 막 이렇게 이를 갈고 있었으면요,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내가 알지 못하지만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어떤 뜻이, 섭리가 있을 거야. 그리고 그 고통을 주었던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감옥이 축복의 자리가 됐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마음의 어떤 아픔과 상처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을 주고 해를 주었던 그런 사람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 베풀으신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 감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나의 나 된 것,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 지금 정말 내가 가정을 이루고 건강을 가지고 직장생활을 사업하고 자녀와 물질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었던 것, 또 꿈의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는 것, 여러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새해를 맞이하기 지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를 여러분 해야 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 어때요? 플러스 인생을 살려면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근데 플러스 인생, <laughs> 네, 십자가 플러스다 그랬죠. 근데 플러스 인생을 살려면 뭐 해야 된다 했어요? 감사를 해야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 축복 위에 축복을 더해 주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먼저 마음으로 감사하십시오. 입술로 감사하시고 우리가 때로는 물질로 감사하고 보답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송구영신인데 송구, 묵은 것을 이제 보낼 때 어떻게 보내야 될지, 먼저 어떻게 하라고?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그거를 이제 잘못한 거 용서하고, 하나님 회개하고 용서받고 또 고칠 거 고치고 끊을 거 끊고 하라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자신에게 아픔과 상처를 줬던 사람들을 다 용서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잊어버려야 될 걸 잊어버려야 합니다. 이사야 43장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43장 18절 말씀을 띄워주세요. 18절 같이 그 본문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전 일을 뭐 하지 말라고요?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신 거지만 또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쨌냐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짓고 우상숭배해가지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해 주신다 해도 계속 이전 일을 생각한 거예요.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죄짓고 못된 짓하고 이러면서 있잖아요. 죄책감에 그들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요? 너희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아. 이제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니. 그래야 19절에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않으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고 이제 나타낼 것이라. 그리고 내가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 여러분, 이 말씀 뭐예요? 지난날의 잘못이나 범죄했던 것, 부끄러웠던 과거나 실수, 이걸 회개했으면, 예수님을 믿었으면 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회개한 것은 하나님이 뭐 어떻게 하신다겠어요? 네, 히브리서 8장 12절 말씀. 자, 회개한 것은 어떻게 하냐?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뭐 하지 않으신다고요? 네, 우리가 회개한 것은 하나님께서 전혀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우리의 죄를 도말했다는 게 뭐냐면요, 도말은 우리가 페인트를 칠할 도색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의 죄를 완전히 예수의 십자가 피로 싹 다 지워버렸다는 거예요. 회개할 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너희가 회개했나? 그러면 과거에 죄 지었던 거, 부끄러웠던 거, 이런 거 과거에 얽매이지 마라. 지난날에 얽매이게 되면 새해가 되어도요, 계속 나 옛날에 내가 이런 짓을 했어, 이렇게 하면서 죄책감, 과거에 얽매여 있으면 새해가 돼도 새로운 삶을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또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누구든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뭐라고요? 피조물이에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여러분이 예수님 믿었으면 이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했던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갔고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가슴 아픈 사건이나 기억들, 이런 고통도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과거에 어떤 가슴 아팠던 일, 고통스러웠던 일, 성장 과정에서 있었던 이런 그 트라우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게 계속 남아가지고 나중에 우울증, 정신질환, 공황장애 막 이런 것의 원인이 되고, 그게 그 사람의 삶의 행복을 파괴하는 원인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 다 잊어버려요. 용서할 것. 그래서 그런 사람들 다 용서하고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과거의 어떤 영광도 여러분, 아, 내가 옛날에 그때가 좋았어. 여러분 소용없는 거다. 그 옛날을 지금 좀 옛날에 비해서 안 좋으면 그때가 좋았는데 그것만 추억하면서요. 아, 여러분 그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네. 과거에 얽매이고 집착하면 새해가 되어도 절대 새로운 삶을 살 수 없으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영신, 다가오는 새해는 우리가 어떻게 맞이하니? 새해에 대한 소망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우리의 미래와 희망을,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소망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라고.
과거에 얽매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거 다 잊어버려. 그리고 이제는 새해에 대한 소망, 그런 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해 놀라운 축복을 주실 거라고 이렇게 할 때, 그걸 기대할 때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요, 광야에 길을 내고, 광야에 길이 없잖아요. 근데 길을 내고, 사막에 여러분 그 메마른 사막에 강이 없잖아요. 물이 없잖아요. 근데 거기에 강을 낸, 너희가 이전 일을 다 기억하지 않고 그걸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새로운 그런 희망과 꿈을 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나아가면 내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거라고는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새해를 어떻게 맞이해야 되냐면 소망 가운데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 새해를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니? 빌립보 3장 12절로 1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나는 뒤에 있는 것을 뭐라고요? 잊어버리고. 13절 다시 보여주세요. 예, 여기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한 일 뒤에 있는 걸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새해가 되었으면 우리가 새로운 꿈을 가지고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너무 막연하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목표를 가지고, 예, 내 삶의 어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뜻을, 다니엘이 어떻게 뜻을 정한 것처럼 우리는 2026년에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교회 목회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각 부서에 이제 그렇게 해마다 주문을 합니다. 어린이 주일학교 지금 출석이 몇 명입니까? 그러면은 몇 명 목표를 삼아라. 그냥 열심히 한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목표를, 출석 목표를, 전도 목표를 딱 세워. 그래가지고 중고등부도 전도 목표, 출석 목표, 장년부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구체적인 걸 목표를 세워가지고 해야 최선을 다하지, 그렇지 않으면 최선을 다하지 않게 돼요. 우리가 작년에는 어때요? 배가 부은 갑절의 축복. 하나님께서 이제 제 그런 걸 주셨네. 새해는 오늘 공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새해도 하나님께서 이제 그걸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1월 첫 주 신년 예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때 이제 뭐냐면 2026년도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과 이 교회에 주신 그런 이제 특별한 메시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 붙잡고 우리가 달려가야 돼. 근데 제가 굉장히 설레요.
하나님께서 어떤 주신 말씀이. 그래서 우리가 올해도 어떻게 항상 계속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교회는 배가 부흥을, 우리 삶에는 갑절의 축복을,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기도한 대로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새해를 위해서 뭘 하냐면 기도로 여러분 준비하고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공과 축복의 열쇠는 여러분 기도입니다. 우리가 2026 목표하고 꿈꾸는 것을 위해, 축복된 삶을 위해서 여러분이 신년 초에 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굉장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도, 그런 소원이 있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언제 도와주십니까? 기도할 때 도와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정말 이 신년, 제가 98년도에 성령 임하고 나서는 거의 매년 21일 동안 저는 이제 송구영신 예배 끝나면 한 10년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21일 동안 금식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성전 지으려고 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좀 짧아졌었어요. 뭐 일주일로도 되기도 하고 10일이 되기도 하고. 근데 제가 지금은 이제 여러분이 저를 볼 때는 굉장히 젊죠. 근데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몸이 막 이렇게 뭐예요? 좀 어떤 데 가 있으면 다리가 애리고 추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금식을 할까 이렇게 하니까 저희 집사람이 어때? 당신이 뭐 지금도 옛날 같은 줄 알아요? 이제는 체력이 영역이에요. 나한테 막 이럽니다. 금식을 못하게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송구영신 예배를 하면은 처음에 몇백 명 될 때, 그때는 제가 이게 전부 다 한 사람씩 다 예언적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그럼 새벽 5시까지 했어요. 그럼 새벽 5시까지 하면요, 기도를 하고 나면 나중에 팔이 안 올라가. 얼마나. 그런데 이 성도들은 지독하더라고요. 목사는 죽든 말든 안 가, 기도받고. 그럼 나는 봐보세요. 지금 한 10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새벽 5시까지 7시간 동안 예배 드리고 기도해, 그냥 기도가 아니잖아요. 이 기도가. 이 기도를 그냥 안수, 병든지 안수한 것보다도요, 한 사람 축복 기도하는 게 진짜 엄청나게 그런 에너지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21일 금식 기도를 한 거예요. 완전히 그 에너지를 다 쏟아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할 때, 아, 성령님이 아니었으면은 이건 도저히 할 수 없는 거였는데, 아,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구나, 이걸 느껴요, 여러분. 네. 여러분 어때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꿈의 교회는 뭐 말씀도 그러지만은 특별히 성령의 역사와 기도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불가능이 가능해집니다. 안 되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2026년도에 정말 축복된 삶을 위해서 열심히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역자들도 열매를 많이 맺는 거, 제가 보면요, 성경에 보니까 딱 그런 말씀. 왜 양들이 흩어지냐? 목자가 그 여호와를 찾지 않음으로 양들이 흩어진다, 이런 말씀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다 읽은 그 날로부터, 아무리 내가 목회를 하려고 해도 이건 아니야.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찾아야 양떼가 흩어지지 않는구나. 이걸 이제 발견합니다. 여러분, 모든 우리의 삶의 성공과 축복의 열쇠는요, 기도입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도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어떻게, 오늘 말씀 나왔잖아요. 사막에 길이 생깁니다. 광야에 여러분 강이, 여러분 그 강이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축복의 생수가 솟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2026년이 축복의 해가 되기를 소망하면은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고 목표를 세우고 하나님께 간절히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한 해가 정말 복된 한 해가 되려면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이 한 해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1장 5절로 6절의 말씀, 네, 여호수아 같이 읽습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 지금 여기 보면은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가 죽고 모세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제 지도자가 됐어요. 그런데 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야 되는데 너무나 이제 두려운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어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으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뭐라고 6절에 보겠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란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루어집니다. 그러잖아요. 여기 지금 여호수아의 능력으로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래서 우리도 2026년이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시니까 어떤 우리에게 여리고 같은 장애물이 있어도, 아낙 자손과 같은 그런 대적들이 있어도, 요단과 같은 이런 어떤 우리가 우리 힘으로 건널 수 없는 이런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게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는 무너지고, 그리고 그 철병거를 가진 여러분 가나안 원주민들과 그 거인들, 고대 용사들의 아낙 자손도 다 무너뜨리고 여러분 그 약속의 땅을 여러분 기업으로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를 시작할 때 정말 항상 희망을 가지고 시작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은 2026년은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 가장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정말 길이 없는 곳에 길이 열리고 정말 사막에 강이 나는 것 같은 그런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